분명 급발진 오프닝을 기대하시고 계시겠지만 오늘은 오프닝 skip! 아, 아이디어 고갈됐어요. 이번 주 내용도 역시 재밌기 짝이 없으니까 Hit it! 인기 래퍼 에미넴이 디트로이트의 레스토랑 맘스 스파게티를 오픈했습니다. 이 가게에는 에미넴의 concept shop도 있고 스파게티뿐만 아니라 여러 상품도 팔고 있다는데요. 가게 이름은 에미넴의 히트곡 Lose Yourself의 가사에 나오는 맘스 스파게티로군요.
There's vomit on his sweater already. Mom's spaghetti.
에미넴은 레스토랑의 오픈을 축하하기 위해 매장 테이크아웃 창구에서 손님들을 맞았고 현지 신문 디트로이트 프리프레스에 따르면 에미넴은 첫 손님 10명의 엄청난 양의 스파게티 주문을 소화할 뿐만 아니라 팬들의 사진 촬영 요청에도 응해 장사진을 이뤘다고 합니다. 이후 에미넴은 측근들과 두 대의 고급 SUV 차량에 타고 그 자리를 떠났지만 팬들이 뒤쫓아서 달려가기도 했고요. 이 소식을 미리 알았던 열성 팬들 중엔 오후 5시에 오픈임에도 불구하고 아침부터 줄을 서는 용자도 나타났네요. 맘스 스파게티는 2017년 디트로이트에 있는 라이브하우스 쉘터의 팝업샵으로 탄생. 이후 종종 에미넴의 콘서트장에 등장했으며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는 에미넴이 디트로이트의 의료 종사자들을 대접하기 위해 직접 열기도 했습니다. 마이클 잭슨의 아들 프린스가 얼마 전 한 인터뷰에서 한국의 BTS에 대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번 보시죠.
And it's very interesting to see them. And when I see that level of influence being influenced by my father, it's really cool for them to show that the way they pay respect and homage to my father's honor and legacy. It's really gratifying and really heartwarming to see that they have that much love and respect for him.
이 영상을 본 마이클의 팬들과 BTS 팬들 모두가 갬동을 했다는 얘기.
Yeah.
프린스에 대해서 살짝 소개를 하자면요. Full name은 마이클 조셉 프린스 잭슨 주니어로 마이클 잭슨의 첫째 아들인데요. 어머니는 마이클의 전부인인 데비 로우지만 생물학적 아버지가 누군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프린스는 예전 인터뷰에서 그런 게 자기 삶을 바꿀 수는 없다 라는 말을 한 바가 있었죠. 레전드 시트콤 프렌즈의 커트니 콕스가 팬들을 위한 surprise를 준비했다네요.
When's my next scene? In an hour. In an hour, okay.
이렇게 촬영 중 막간을 이용해 프렌즈의 굿즈샵에서 계산을 하기도 하고 주차 티켓을 끊어주기도 하고 프렌즈 세트장을 재현한 카페에서 서빙을 하기도 한 커트니 콕스의 surprise에 팬들이 아주 즐거워했다는 후문입니다.
My shift is over.
저 팬들 개탔네요. 빌리 아일리시가 공연 중에 한 말이 논란거리가 된 모양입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When they made that shit a law, I almost didn't want to do this show. So, because I wanted to punish this place for allowing that to happen here, it's you guys that are the victims. And we need to tell them to shut the up. My body,
네. 그렇다면 빌리는 왜 이렇게 빡이 쳤느냐? 미국 텍사스주는 지난달 임신 6주째 이후에 임신 중절을 금지하는 주법을 시행했죠. 임신 6주째 무렵은 임신한 자신도 임신을 눈치채지 못할 가능성도 있고 폭력 피해에 의한 임신도 중절금지 대상에 포함되어 있어서 여성 셀럽들을 필두로 많은 여성들의 비판의 목소리가 있어 왔습니다. 지난 10월 3일 카디비가 프랑스 파리를 방문했을 때의 패션을 보시죠. 특히 발 부분이 압권인데요. 소셜미디어에선 흡사 텔레토비 같다는 평이 나왔습니다. 파리 패션위크 이벤트에 참석했을 때는 금색, 네. 유명 슈퍼모델 에밀리 라타코우스키, 그녀가 최근 자신의 저서에서 세계적인 히트곡을 가진 남자 가수에게서 성희롱을 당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노래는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들어보셨죠? 2013년 가수 로빈 시크의 Blurred Line의 뮤비에 당시 에밀리가 상반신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고 출연해서 화제였죠. 에밀리는 최근 발간한 자신의 저서 My Body를 통해 갑자기 등 뒤에서 낯선 사람의 손이 뻗쳐와 벗은 상태에 가슴을 만졌다. 속옷을 입지 않은 상태에서 차갑고 이질적인 느낌이 들었다. 순간적으로 화들짝 놀라 도망쳐 뒤돌아보니 로빈 시크가 있었다. 라며 당시 상황을 고백했는데요. 에밀리는 그때 너무 수치심을 느끼고 아무 행동도 취하지 못했는데 당시 로빈은 술에 취해 있었던 것 같고 제대로 서있지도 못한 채 기분 나쁜 미소를 짓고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상의를 벗었음에도 프로의식을 갖고 촬영에 임했던 에밀리는 이 순간 나는 벌거벗은 거구나 라고 실감하며 굴욕감을 맛봤다고 하죠. 또한 이 뮤비의 감독인 다이앤 마틴도 이 소동을 목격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감독이 말하길 로빈이 두 손으로 에밀리의 양쪽 가슴을 만진 걸 봤다고 말하며 자신도 너무 놀라서 즉시 소리를 쳤다고 하네요. 이후 무한하게 사과를 한 로빈은 자신이 저지른 일을 후회하는 눈치였다고 하죠. 이런 고발이 있고 나서 얼마 후 인터뷰에서 에밀리는 당시 성희롱 피해에 침묵했던 이유는 그때 당시 고발을 해버리면 앞길이 막힐 것 같았다 라는 생각을 밝혔고요. 이번에 낸 책을 통해 자기 작품과 개인적 경험을 전부 수뢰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곡은 마빈 게이의 곡 Got to Give It Up을 표절한 혐의로 마빈 게이의 유가족들에게 한화 82억의 배상 판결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이 소송이 로빈 시크가 직접 건 거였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얼굴을 보시면 아실 텐데요. 미션 임파서블에 나왔던 폴라 패튼이 로빈 시크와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고 2005년에 결혼 후 9년간 함께 살다가 2015년에 이혼을 했습니다. 고 스티브 잡스의 딸 이브 잡스가 모델로 런웨이 데뷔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스탠포드대 출신의 화장품 브랜드 모델을 한 전례도 있는 이브는 프랑스 파리 패션 위크에서 코페르니의 런웨이에 등장을 했는데요. 상당히 장신이고 얼굴도 은근 아버지를 닮았네요. 이브가 들고 있는 가방은 아이폰의 사진의 마이콘에서 영감을 얻었다는 핸드백 라인인 오리가미인데요. 이브가 이 가방을 들고 런웨이에 등장한 것도 화제였죠.
10월 5일 애플은 스티브 잡스의 사후 10년이 지난 지금 스티브 잡스의 유산과 영향을 되돌아보는 쇼트필름을 공개했습니다. 얼마 전 한 이벤트에 참가한 케이티 페리와 올랜도 블룸 커플. 여기서 케이티가 공연을 하려는데
Orlando, can you undo my corset? It's a little tight. I can't sing. Pull it all the way down. I have a girdle in here. All the way down. Okay, now I can breathe. My hero.
올랜도는 이벤트 이후 케이티를 극찬하는 댓글을 SNS에 올려서 또 아주 그냥 love love가 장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올랜도는 전처인 미란다 커 사이에 10살 난 아들 플린의 아빠이기도 하고 케이티와 올랜도, 미란다 모두 사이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설적인 SF 드라마 스타트렉에서 커크 선장을 연기한 배우 윌리엄 셰트너가 올해로 90세시죠. 그런데 이번엔 진짜 우주로 날아오른다고 합니다. 미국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가 설립한 항공우주기업 블루 오리진은 10월 4일 윌리엄 셰트너가 자사의 우주선 뉴 셰퍼드호에 탑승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10월 12일 텍사스 서부에서 발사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윌리엄은 오랫동안 우주에 대해 들어만 봤죠. 이번 기회에 제 눈으로 우주를 직접 보고 싶습니다. 엄청난 기적이네요. <laughs> 라고 코멘트. 이번 발사가 성공하면 윌리엄 셰트너는 우주에 간 사람으로서는 최고령이 됩니다. 블루 오리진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요. 블루 오리진은 올해 7월 첫 유인 비행을 성공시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저스틴 비버가 마침내 합법적인 응마초 비즈니스 업계에 진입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10월 4일 저스틴 비버는 LA를 거점으로 하는 응마초 회사 팜스와의 제휴를 발표했는데요. 새 앨범 저스티스에 수록된 곡명과 똑같은 Peaches라는 이름의 응마초 팩을 32달러에 판다고 합니다. Peaches 가사는 이랬으니까 뭐 딱이긴 하죠. 저스틴이 이번 사업에 참여한 이유는 응마초에 대한 오명을 없애기 위해서고 정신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라고 합니다. 제가 응마초라고 하는 이유는 다 아시죠? 넷플릭스가 고 채드윅 보스만의 이름을 딴 장학금을 설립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블의 블랙팬서로 활약해온 채드윅은 작년 여름 대장암에 의해 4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고 전 세계의 많은 팬들이 애도를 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최근 채드윅의 아내 시모네 레드워드 보스만 그리고 미국 워싱턴 DC에 위치한 그의 모교인 하워드 대학과 협력, 이 대학 미술학부에 들어간 신입생의 학비를 전액 부담하는 540만 달러의 장학금, 채드윅 보스만 기념 장학금을 설립했습니다. 이 장학금은 올 가을부터 각 클래스 한 명에게 수여된 이후 매년 지급될 것이라고 합니다. 채드윅은 하워드대에서 2000년 미술학사 학위를 받고 졸업을 했는데요. 하워드 대학은 최근 채드윅의 경의를 표하며 미술학부의 명칭을 채드윅 보스만 미술대학으로 변경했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드웨인 존슨이 자신의 할머니의 102번째 생일에 노래를 선물하는 달콤한 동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All right, this is a very special video that goes out to a very, very special lady.
한번 보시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arie Grover. Happy birthday to you. Mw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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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wah.
아이고, 할머니 눈시울 붉어지시네.
Happy birthday.
아무튼 할머니에겐 드웨인 존슨도 아주 귀여운 손자라는 거.
Oh yeah, it was
제이크 질렌할이 충격적인 고백을 해서 화제입니다.
but it was not torture.
그 내용이 무엇이냐?
50 people watching it, you know?
2002년 자신의 영화 굿걸에서 제니퍼 애니스톤과의 러브신이 고문이었다고 말한 것이죠. 영화 굿걸은 작은 마을 한 가게 점원으로 근무하는 여성이 결혼 생활에 대한 불만을 갖고 급기야 알바생 청년과 불장난을 벌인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거기서 이 두 배우가 러브신을 찍게 된 거죠. 당시 제이크는 22살로 당시 프렌즈에 출연하면서 절대적인 인기를 자랑하던 상대역 제니퍼 애니스톤을 동경하고 있었다죠. 10월 5일 하워드 스턴의 라디오쇼에 등장한 제이크는 제니퍼와의 러브신이 고문이긴 했으나 꼭 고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지도 모르겠네요.
I developed the movie as an idea, and I sent it to him, and I sent it to him list 5 days, 5 days.
마치 이 두 요소가 섞인 것 같았죠.
Yeah, people tend to consider me like I'm always looking for a role in a
너무 복잡한 생각을 갖고 촬영을 해야 했거든요. 이상하게도 러브신은 어색해요. 30명에서 50명 정도 되는 사람이 이걸 보고 있으니까 이상하게 기계적이고 춤 같기도 해요.
Usually you don't
마치 카메라 앞에서 안무를 하는 느낌이죠. 그리고 충격 멘트. 사실 난 몇 년 동안 그녀를 짝사랑하고 있었어요.
Like really, yes. If you're not anything is seriously wrong.
그러니까 그녀와의 연기가 쉬운 일은 아니었다고요.
The piece that I do, lets you feel different things, you know, they kind
제가 말할 수 있는 건 이 정도? 네, 제이크는 2016년에도 당시 제니퍼를 사랑하고 있었다는 걸 인터뷰로 고백한 바가 있었죠. 아무튼 훗날 제이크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앤 해서웨이와 러브 앤 드럭스를 촬영했다는 그런 얘기. 영국의 장수 걸그룹 리틀믹스의 멤버였다가 탈퇴한 제시가 잡지 글래머 영국판 커버 스토리를 통해 심경을 밝혔습니다. 제시는 그룹을 탈퇴 후 다른 멤버들과 한마디도 나눈 적이 없고 만난 적도 없다고 말했으며 몇 년 동안 자매처럼 항상 함께 자고 울고 웃고 늘 같이 있었는데 지금은 혼자니까 이상하다.
I told Glamour here, and I can genuinely say now from my heart that I am the happiest that I've probably been in a long time.
그래도 여전히 멤버들을 사랑하며 지금은 거리감이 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항상 함께 있지만 지금은 연락이 안 되는 친구 누구나 있습니다. 그쵸? 우리 시대의 마지막 007 다니엘 크레이그가 할리우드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할리우드 길바닥에 이름과 손바닥을 새기는 Walk of Fame은 다들 아실 텐데요. 다니엘 크레이그는 제임스 본드로는 세 번째로 3대째 제임스 본드 로저 무어의 옆에 이름을 새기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이날 무척 행복해 보였고 옆에는 아버지 어머니가 아니라 007 영화의 제작자 바바라와 마이클 되겠습니다. 뒤에는 남동생이 아니라 다니엘을 축하해주기 위해 온 게스트 007 최신작 노 타임 투 다이에서 빌런 사핀을 연기한 라미 말렉이었네요.
얼마 전 지미 팰런쇼에 등장한 마돈나가 재밌는 얘기를 들려줬는데요. 한번 보시죠.
I regret that I turned down Catwoman. It was pretty fierce.
Oh, really?
Showgirls, no. But I also turned down the role in The Matrix. Can you believe that? I want to kill myself.
You did? Oh, stop it.
No, seriously.
You're Madonna. You don't regret anything.
That's like one of the best movies ever made.
그렇다면 혹시 트리니티? 2020년 초 다이어트에 대성공한 영국 가수 아델. 2년간 약 45kg를 감량했다는데요. 일각에선 체중을 왜 뺐느냐, 그 전이 더 좋았다, 이런 목소리도 들려온 모양입니다. 아델은 정말 최악의 경험이었어요. 내 몸에 대해 다른 여성들이 잔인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진심으로 실망했고 마음을 다쳤어요. 라는 심경을 밝혔습니다. 살찌면 쪘다고 뭐라 하고 빼면 뺐다고 뭐라 했다는 거죠. 아무튼 전 곧 듣게 될 아델의 신곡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도 써주시면 정말 꼼꼼히 볼게요. 혹시 놓친 영상이 있다면 정주행하시면서 이 연휴를 불살라 보시죠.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 다음은 뭐다? 짜파게티!